전설무기 오너! 자, 드디어 만듭니다. 아, 존나 많이 들어가네. 자, 제작. 네, 세루스의 단검. 야, 갓엄지 유튜브 전설무기 오너가 됐습니다. 박수! 자, 아직 남았죠. 자, 이제 옵션이 떠야죠. 골획, 엠소부, 보호막, 단검, 축축이라고. 자, 너무 아니란 발언 좀 불편합니다. 단검은 공속이랑 피브이피 필수다. 제발! 가자! 첫 번째! 제발! 아씨! 보호막 증가료 나쁘지 않아. 더 견딜 수 있잖아. 자, 두 번째. 제발! 쓰리, 투, 원. M 회복 나쁘지 않아. 마나가 차는 거잖아. 스킬을 더 쓸 수 있어. 이득이야. 자, 세 번째. 제발. 쓰리, 투, 원. 피브이피 모든 피해 십삼 퍼센트. 나쁘지 않아. 자, 보호막으로 견뎌지고 마나 회복을 하면서 스킬을 더 쓸 수 있고 데미지가 더 세다. 어, 이득 봤어. 맞잖아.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래야지 기분이 덜 나빠. 어, 맞잖아. 모든 피해, 피브이피 모든 피해 결국은 적을 조져야 되는 건데. 예. 단검도 보호막에 있냐고요? 형들이 있나요? 있어야 되는데. 결국은 모든 피해가 붙었다. 어? 중요한 옵션인 일 홉이 붙었다. 그게 중요합니다. 왜냐? 무기는 한 자루니까. 보호막 없다고? 없어도 있는 척 하면 돼. 보호를, 보호막을 쓴 척 하면서 플레이를 하면 돼. 맞잖아. 됐어, 이득이야. 음. 없어도 있는 척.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해. 아.